자, 맥스 2015 강의고요. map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cellular라는 게 있는데요. Cellular는 주로 diffuse map에서 사용되기보다는 bump map에서 사용되는 게 더 효과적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diffuse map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cellular를 실행하시고요. 여기서 cellular라는 말은 cell이란 말이 세포란 말이죠. 그러니까 세포와 같은 비슷한 모양을 cellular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똑같은 모양은 아니고요. 비스무리한 그런 모양입니다. 즉 세포와 비스무리한 그런 모양, 그걸 cellular라고 얘기합니다. 자, 첫 번째 coordinate라는 부분은 좌표입니다. Object에 적용이 될 때 그 좌표를 설정한 부분이고요. 몇 번 반복할 것인가 tiling을 설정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각도를 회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저번 시간에 우리가 봤던 비트맵 부분과 같은 부분이고요. 자, cellular parameter 부분에 cell color와 division color로 나눠집니다. 이 cell color는 기본적인 세포 모양의 색상이나 map을 뜻하는 것이고, division color는 cell color가 기본 색상이면 division color는 cell color의 테두리 색과 경계 부분을 표현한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아래쪽에 보면은 사이즈가 127로 되어 있는데요. 이 값을 좀 낮추시기 바랍니다. 한 10 정도로 낮추시기 바랍니다. 낮추면은 이렇게 모양이 나타나는데요. Assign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이 형태가 제대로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값을 상당히 낮춰야 됩니다. 자, 이 모양을 잘 보시면요. 다각형의 어떤 기하학적 모양을 갖고 있죠. 그래서 cell이란 말이 붙은 거고요. 지금 흰색과 그 다음에 회색과 검은색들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division color, cell color, division color로 나눠지게 됩니다. 물론 map을 적용할 수도 있겠고요. 자, 아래쪽에 cell parameter를 설정한 부분인데 circular와 chips와 fractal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Circular는 이의 세포의 모양을 그 원형 형태와 비슷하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Chips는 각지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은 사이즈는 이 각각의 세포들의 크기를 설정한 부분이고요. Spread는 셀에 적용된 색상의 폭을 넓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 값이 높아지면은 division color가 사라지게 되고요. 그러면 object의 크기에 비례해서 크기를 조절하게 되는데 그 수치에 맞게 spread의 수치도 설정하는 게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자, spread 값을 증가시키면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검은색이 많이 나타나게 되죠.
점차 점차 검은색이 많이 나타나야 되고요. 이 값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cell color의 범위가 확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bump softening이란, bump smoothing이죠. Bump smoothing. 예, diffuse map에 사용하는 것보다 bump map에 활용할 경우 경계 부분을 부드럽게 처리한다. 여기서 얘기한 경계 부분이라는 것은 division color에 대한 경계 부분이 아닙니다. 이거는 diffuse map과 bump map의 경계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운 부분인데요. 프랙탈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프랙탈. 이 프랙탈이라는 개념은 상당히 복잡한 개념이죠. 여러분들 중에서 수학을 공부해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프랙탈이라는 거는 어떤 모양을 수없이 많이 반복을 하더라도, 반복을 해서 확대를 하더라도, 전체와 비슷한 구조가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어떤 그런 구조를 가진 물체를 프랙탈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물체의 구조를 수없이 많이 반복하여 확대해도